어, 이번에 강의할 부분은 화택규의 마지막 효에 관하여 말씀드린 드렸던 것을 이어서 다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이 부분에서 정말 의심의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을 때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양상이 일어나고 있는가? 바로 인간의 어떤 면에서는 그 추악한 양상을 또는 인간의 그 흉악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화택규의 마지막 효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주자께서 글을 쓰시기를 규고라 하는 것은 사실은 육삼하고 상구하고는 정음 관계예요. 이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육삼과 이 구라고 하는 거 본래는 음양의 상응 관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가 될 수는 없는 것이에요. 이게. 그런데 문제는 뭐 때문에 고가 됐느냐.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육삼이라고 하는 것이 부정한 여인인데 사방에 있는 남자들도 부정한 남자들이에요. 그러니까 부정한 여자와 부정한 남자가 함께 어울렸을 거라고 의심의 소지가 다분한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는 바로 만나야 할 사람들이 만나지 못한 것이에요. 그래서 육삼은 이 이양에 견제된 바가 되었다라는 것은 방금 보는 바와 같이 구이와 구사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수레를 뒤에서 당긴다라거나 소를 못 가도록 가로막는다라거나 이런 꼴을 당하게 되면 되고, 또 이것은 육삼에 관한 의심의 소지고 상구의 입장에서 봐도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여기에 몸기자. 상구라는 그 자신의 입장에서 보면 강으로서 명극 이허중계의 끝자락에 있고, 또 서로 괘로 보면, 자, 상괘로 보면 명극이요, 전체 괘로 보면 화택규의 끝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야말로 서로 헤어짐이 최고로 고도에 이르렀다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런 처지에 문제는 어디에서 나오느냐? 이 강이잖아요. 또 성깔까지 있단 말이에요, 이게. 그걸, 그런, 이런 문제점 때문에 우자 시안이 괴리하라. 이건 자기가 이 소리예요. 상구 자신이 스스로 시기와 이 모진 성질로 괴리 서로 헤어지게 된 것이다. 그래서 이 모질고 사납다가 뭘로 나오느냐? 바로 그 사람을 갖다 머리를 깎아버리고 심지어 코를 잘라버리고 이런 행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본의에서 말한 양구는 모두 다 주고 이렇게 헤어져서 외롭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뜻으로 귀결지어서 넣고 있다. 이 글들이. 견시부도라 하는 것은 그 더러운 것을 본다라는 것이에요. 정말 더러운 여자라고, 추악한 여자라고 이렇게 욕지거리 하는 말하고 같아요. 이게 조금 예, 공공 강의 장소에서 이런 말씀 드리기 그러지만 이 여인을 욕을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정말 돼지처럼 추악한 여인이라고 이런 뜻이에요. 이건 정말로 상욕이에요. 이게 사람을 개돼지에다 비교해서 지금 치부한 거예요. 이 글이. 그리고 재기일거라 하는 것은 이무유하라. 아무런 그런 부정한 사실이 없는데도 있는 것처럼, 이게 말하면 요즘 말로 하면 이게 의처증이에요. 이게 의처증이라고. 장호라 한 것은 바로 쏠려고 했다라는 것은 이게 뭐냐. 불신과 증오의 극치는 살인까지도 나가고 있다 이거예요. 우리는 이런 사건이 나면 신문지상에서 치정살인이란 문자를 써요. 이게 그 부분인 것입니다. 이게. 그리고 탈호라는 것은 의심이 조금 풀렸다.
오, 전시상설 상구 시한지사요. 여기는 오로지 상구가 그놈의 성깔이 시기와 모진 성질의 일에 관하여 자상히 설명하고 있고, 불급 위 이양 소재지 상자는 여기에 두 양, 구이와 구사 그놈들이 있어갖고 그랬다고 이양에 의하여 제재되고 있는 상이라는 데 대하여 전혀 언급하지 않은 이유는 뭐냐? 그건 간단하다. 사위 상구계야라. 지금 상구라고 하는 이 효사는 상구를 위하여 이 글이 쓰여진 것이지 지금 구이나 구사효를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 글은 상구 중심의 글이에요. 그래서 유독 상구에 관한 말만 자세히 쓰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거듭거듭 주고 바로 이렇게 서로 헤어져 가지고 고립될 수밖에 없는 그 입장은 오로지 상구 시한지사에다 초점을 맞춘 것이에요. 견시부도는 혹유지연이와 견시부도라는 것은 좀 추악한 일은 혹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재귀일거라는 것은 이건 결단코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결단코 없는 일들을 바로 귀신이 한 수레 싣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는 것이에요. 비구라 혼구라는 것은 결국 육삼이라고 하는 것이 서로 해코지 하려는 것이 아니라 실로 가까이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된다. 왕우즉 길이라 가서 비를 만난다라는 것은 다시 육삼과 화합을 하여 음양이 화합하면 의심은 모두 풀리게 되고 헤어졌던 사람은 다시 결합을 하게 될 거라고. 상구와 육삼이라는 것은 먼저 헤어졌다가 뒤에 다시 만난 것이다. 그래 그 상점이었다. 자, 견시부도와 재귀일거라 하는 여기에 견자는 관련도 재귀일거, 일거구라. 재귀일거라는 구절까지 관통하여 연결되어 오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견시부도라 하는 것은 의심이고 귀신을 한술에 싣고 있는 것처럼 본 것은 의심이 더 심각한 단계에, 더욱 심각한 단계에 이르렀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에 의심이 심각하다 보니까 그것이 수, 장지, 호라가 마침내 활을 당겨서 그런 살인까지도 꿈꾸다가 기요 이윽고 한참 후에 활에서 화살을 벗겨놓은 격이니 의심이 조금 이건 풀린 것이다. 지기비구 홍구요, 그가 서로 해코지 하려는 것이 아니라 서로 가까이 하려는 사실을 알고서 급우면, 바로 음양이 화합함을 만나면 항상 비는 음양 화합의 뜻으로 쓰이니까 음양 화합의 단계에 이르게 되면 길하다. 그 길은 뭐냐? 의심이 다 풀렸다는 것을 말한다. 의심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것을 우리는 눈여겨보셔야 돼요. 우리는 의심이라고 하는 것도 점점 점진적으로 의심이 확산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의심이 풀려가는 것 역시도 어느 하루아침에 풀리진 않아요. 우리가 모든 영화나 뭐 기타의 어떤 드라마 같은 걸 보시면 의심이 풀릴 수 있는 계기를 가지고 서서히 풀려가지 단번에 풀리는 건 없어요. 그래서 의심도 점진적이고 의심이 풀린 것도 점진적으로 풀려서 의심이 다 사라지게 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운봉호시의 말로 우리가 보았던 것을 다시 보완하면 상여삼의 추상상응이니 상구와 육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상응의 상에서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서로 상응관계에서 이 글은 쓰여지고 있는 것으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재 이지상하니 육삼이라고 하는 것이 구이의 위에 있으니까, 구이의 위에 있으니까 마치 수레를 실어가지고 끌고 가는, 뒤에서 끌어버리는 이런 상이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상육의 입장에서는 바로 구이가 육삼의 위에 실려 있는 것을 보면서 바로 귀신을 수레 가득이 실은 것처럼 볼 수 있는 상이 나온다라고 분석한 것입니다. 이게. 그리고 반대로 삼이라고 하는 것이, 육삼이라 하는 것이 구사의 아래에 있기 때문에 사효 입장에서는 바로 소를 가로막는, 앞으로 가는 소를 방해하는 그런 상이 있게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상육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육삼이라 하는 것이 사를 딱 위로 업고 있는 상이 있는 것이에요.
부자가 업고 있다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것이 뭘로 보이냐면 돼지가 진흙을 둘러쓰고 있다가 업고 있다가 되지 않아요. 이런 상을 만들어낸 것이다. 현목이혼이 바로 나무를 휘어가지고 활을 만드는 것이에요. 본치규상이라 본래 이것은 화택규에서 이 상을 취하고 있다. 의심이라는 것은 성인의 돈이, 의심한다는 것은 소인배들의 돈이 이렇게 해요. 그러면 성인은 의심이 없는 사람인 것이다. 이게 규라고 하는 것은 규라고 하는 괘가 만들어진 성괘, 성괘는 어디에서 나왔냐면 본래 바로 이녀의, 이녀라고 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육이하고 여기에 육삼, 아, 이런 소인의 모습에서 나온 것이 분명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육삼의 입장에서. 화택규하고, 내가 말을 잘못했는데, 이 인연은 바로 이 육삼이라고 하는 것하고 육오의 관계, 이것을 이녀의 소인지상으로 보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거 방금 강의했던 것을 다시 정리하면 상구라 하는 것은 괘의 끝자락에 있기 때문에 이것은 헤어짐의 극처에 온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여기에는 극이라고 하는 막다른 골목에 왔기 때문에 서로 어긋나서 도저히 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규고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규고를. 그래서 의심하지 않은 바가 없이 모두 의심한 것입니다. 이 의심 때문에 서로 만날 사람이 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상구는 육삼과의 정응을 가지고 있으니까 실제로는 불고예요. 남녀의 부부, 남녀의 음양 상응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재주와 성질이 이러다 보니까 자규고야라. 자기가 스스로 만든 것이에요. 그러니까 멀쩡한 부인 두고 이놈의 성깔이 못 돼가지고 의처증으로 아내와 헤어져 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양강으로 거상하니 이것은 구라고 하는 양강으로서 상이라는 가장 윗자리에 있으니 여기가 양강이 윗자리에 온다는 것은 뭘로 변하느냐? 이놈의 성깔의 극치로 변할 수 있어요. 강함의 극치라는 것은 성깔의 극치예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놈의 성깔이 뭘로 변하느냐? 조급하고 포악해서 모든 일을 자세히 꼼꼼히 살펴보지 않는 이런 버르지가 나온 것이에요. 만약에 부인의 그 잘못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다시 한번 서서히 살펴본다면 그러지도 않는데 그놈의 성깔이 조급하고 포악한 데다가 꼼꼼한 성질이 없다 보니까 그 짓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조급하고 포악한 성질이 뭘로 나타나느냐? 돼지가 진흙을 짊어지고 있는 것처럼 더 추악하게 보는 것. 이게. 그래서 그는 삼을 보기를 돼지가 더러운 돼지처럼 보게 되고 또한 돼지 자체도 더러운 데다가 그 돼지가 등짝에다가 진흙을 둘러쓰고 있는 것처럼 보고 있으니 그 얼마나 그 여인을, 다시 말하면 의처증의 대상인 아내를 얼마나 추악하게 보고 있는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주역이라는 것이 이렇게 군자와 학자들을 상대로 글을 쓴 게 아닌 것입니다. 동네의 그 아주 못된 놈, 성깔 사납고 마누라 보기를 만났다 하면 육두문자로 욕한 사람들, 사실은 그런 그런 겁니다. 이게. 그리고 이 궤에 있다 보니까 이게 멍청해 보면 좋은데 또 발극이는 또 어지간히 또 머리는 잘 돌아가 가지고 이 소리가 명지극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과찰이 너무나 꼼꼼히 살피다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의심 많은 거예요. 의심이 많다 보니까 재귀일거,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본 거예요. 이것이 귀신은 본래 형체가 없는 것인데 그 귀신이 술에 가득 있는 것처럼 본다라는 것은 언기 임으로 이윤이 그건 없는 사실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만든 것이에요. 이것은 망지 극야라. 이것은 정말 정신 나간, 저 육두문자로 좀 쓰면 정신 나간 작자의 극치다 이 소리예요. 이런 것이.
자, 우리는 여기에서 사실은 부인도 잘못이 있을 수 있지만 가장 문제점은 어디에 있느냐? 바로 부인을 의심하는 그 자기 자신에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와 같은 관계 속에서 다시 분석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상활우지길은 나중에 끝에 서로 찾아가서 비가 내린 것처럼 화합하는 길함은 모든 의심이 사라진 단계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규계지시에는 서로가 뜻이 맞지 않아 가지고 헤어질 때는 의심을 해서 우리는 그 의심의 단계에 있을 때는 도저히 봉함이 안 될 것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봉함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의심이라고 하는 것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제유의 위의라, 바로 이것이 우리가 이러한 것은 불행스러운 일인데 성깔 있는 여자하고 이런 관계가 이루어지면 정말 살림살이가 부서지도록 싸우고 한판 하는 겁니다. 그런데 너무나 유순한 부인은 이게 오히려 안 풀린 겁니다. 이것이 어떤 면에서는 싸움을 권장한 것이 아니라 차라리 육두문자 쓰면서 싸우시고 살림살이 깨 부쉈다가 나중에 빨리 만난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것은 끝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유라는 말, 그것 좀 비유하니라고 그렇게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여오응이 오유라. 그래서 이는 오로 상응이 되지만 오가 유이기 때문에 이것이 누가 어렵느냐? 반드시 이 세부라고 해서 서로 잘 그것이 합해진 이유를 기다려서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그렇게 위 유고를 비위 맞추려고 유고가 유가 되다 보니까 그렇게 그 간곡하게 정말로 온갖 일을 다 하면서 비위를 맞춰줘야 유고와 만나는 것입니다. 이게 오히려 참 비위 맞추고 살기 힘든 것입니다. 이것은.
삼이라 하는 것은 상과 응한데 삼이 유기 때문에 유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그렇게 막 온갖 수모를 다 겪는, 머리채를 잡혀가지고 머리가 깎이고 쉽게 말하면 얼굴에 상처를 입고 그런 이후에야 위로 비를 만났단 말은 서로의 화합이 이루어진다라는 거. 바로 이와 같이 서로가 어떤 한 사람이, 이게 좀 이런 비유를 들어서 좀 미안하지만, 그래서 뒷동산에 불여우 같은 여인하고는 살기가 쉬워도 고집센 황소 같은 부인을 데리고 살기가 힘들다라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이게. 그래 반대로 유독 초효와 사효는 모두 양강이다 보니까 그 만남에 있어서 서로의 형벌을 기다리지 않고 쉽게 만날 수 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연이나 초효 상마 물축 견악인지게 하니, 그러나 초효에는 말을 잃어버리고 쫓, 뒤쫓아가지 않아도 다시 스스로 온다라든지 정말 안 보고 싶은 사람도 만나야 된다라는 이런 경계가 있으니 이건 왜 그러느냐. 개거 규지초이, 바로 이렇게 서로의 반목의 첫 단계, 첫 자리에 있으면서 사비 정흥이라 사라 하는 것이 양끼리 모여서 정흥이 아니기 때문에 초이, 이 초효는 마땅히 그 접지지도 그 서로가 만남을 접촉하는 그런 도에 도움을 받은다가 원자입니다. 도움이 필요하고 그래야만이 사가 이에 서로 믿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성깔 사나운 것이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 동시에 그 성깔을 잘만 사용하면 풀어지는 것 역시 쉽게 풀릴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다고 포악한 폭력을 합리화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바로 지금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너무나 서로가 고집스럽게 반목으로 오래가면서 석 달을 말 한마디 안 했다라든지 끊임없는 그런 냉전이 오래가는 거, 그 끈질긴 성질을 가지고 냉전이 오래가는 거, 그게 좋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이런 말을 한 것이지, 성깔사나운 폭력이 합법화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빨리 풀 수 있는 성질이 좋다라는 측면에서 말씀드린 것에 지나지 않을 뿐인 것입니다.